안녕하세요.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서부지방법원 2024 타경 54460호 서울특별시 은평구 불광동 105번지 82호 외 한필지 소재 토지면적 251.68평, 건물면적 743.01평, 제시외 43.38평의 지하2층, 지상 5층의 근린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99억 337만원이고 도래하는 2025년 4월 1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64%인 63억 3,816만원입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은평구 불광동 연신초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단독주택, 아파트단지, 다세대 주택 및 근린생활시설, 각급 학교, 공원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북서측으로 노폭 약 30m 내외의 도로에 남측 및 남동측으로 노폭 약 3m 내외의 포장도로에 각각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원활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이용 편의도는 보통입니다. 본건은 1991년 12월 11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라멘조 평슬래브 지붕 지하 2층 지상 5층의 근린주택으로 외벽은 시멘 몰타리 페인팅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등 인테리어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장호 마감이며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, 난방설비, 승강기 설비 등을 구비하고 있습니다. 본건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인접토지와 대체로 등고평탄한 두 필지 1단의 부정형 토지 위에 지하 2층 지상 5층의 근린주택으로 제시외 건물 포함 일괄 매각입니다. 본건은 임대보증금 7억 8,300만원, 월세 944만원이며 임차인 중 일부는 대항력이 있어 임대보증금 일부를 인수 가능함을 참고 바랍니다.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